이오오오. 아이고, 오래간만에 요 안으로 들어왔네. 보시면 이천오백사십이, 이천오백사십이, 사십이가 이제 끝번이네. 기다리, 기다리는 게 서울이 백십사, 인천 삼십육, 뭐 이런 식으로 있네. 아, 저는 지금 공항 아까 이렇게 왔다가 요쪽으로 와서 이제 차에서 지금 현재 누워 있어요. 아, 누워 있는 게 기대고 있다고. 차에서 기대고 있어요. 차에서 기대서 순번을 기다리는 거지 뭐. 순번을. 순번을. 사실 한가하게 여기 지금 쉴 때가 아닌데 지금 택시 경기가 안 좋아갖고. 근데 어쩔 수 없이 뭐 인천공항을 왔으니까 빈차로 나가기에는 너무 멀고. 그러네. 지금 보니까 서울택시 세 대 내려오라고 지금 뜨네. 지금 이게 경제들이 경제가 안 좋아요. 경제가 우리나라 경제가 우리나라 경제가 안 좋다고 지금. 미국의 트럼프가 걔네들 걔네 미국 위주로 이제 정책을 펼치니까 우리나라 앞으로 이제 먹거리가 이제 이차전지 전기차 배터리였거든. 근데 그게 이제 조금 애매하게 됐다고 지금. 무슨 얘기냐면 일본 그 도요타, 제 예측이에요. 앞으로 결국은 이 도요타가 전기차 시장도 이제 앞으로 습근한다고 봐야 돼. 걔들이 이 성급하게 전기차 시장에 이 도요타는 안 뛰어들었거든. 그러니까 하이브리드, 걔네 하이브리드가 승부 걸었잖아. 근데 하이브리드가 적중했잖아. 사람들은 뭐, 아, 도요타가 모토로라 꼴이 나니 노키아 꼴이 나니 전기차 시장을 진입을 빨리 못했으니까 이차전지를 전기차 시장을. 근데 보면 이게 도요타가 결국은 이 전기차 좀 완전히 털, 색, 완전히 털린 전기차 이제 도요타에서 개발 거의 완료 단계더구만. 앞으로 도요타 시대가 온다. 도요타 시대가.